오늘은 조이풀처치 조지훈 목사님의 영적 모멘텀을 준비하는 사람의 미래는 분명히 달라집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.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먼저 영적인 나라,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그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신앙의 삶에 적용될 때 먼저 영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할 때가 많죠. 이 땅에서 실제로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공통된 특징이 먼저가 바로 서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모멘텀의 사전적 정의는 지금까지의 방향이나 상태에서 다른 방향으로 완전히 전환되는 시점을 말합니다. 코로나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이 기회이고 영적 모멘텀을 구축해야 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렵고 힘들다고 불평하며 처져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정렬하여 나아가야 하는 시점이라는 것입니다. 어려운 시점은 반드시 전환의 시점, 모멘텀이 필요합니다. 하나님은 언제나 전환의 시점인 영적 모멘텀을 만들어 모든 걸 변화시킵니다. 느헤미야를 통해 무너진 이스라엘을 다시 재건하시고 탕자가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고 마음먹은 그 순간 인생의 모멘텀이 만들어진 것입니다. 지금 내 신앙은 어디에 와 있는 것인지 우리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영적인 일이 우선순위로 내 삶이 세워지게 되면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실 것입니다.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내 신앙 안에, 내 가족과 일터에, 교회에 일어날 수 있도록 날마다 깨어서 영적 모멘텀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